2020년 8월 18일 새벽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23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읽기는 1절에서 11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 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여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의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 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달랴에 대해서 여호야다가 반역을 행하는 말씀입니다.
용기와 만용은 다른 것입니다. 만용은 자기의 자존심을 세우는 것이고 용기는 내 자존심이 아니라 대의 명분에 관련이 있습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대의 명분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즉 하나님의 생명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려 했습니다. 그때 형들은 다윗의 행동을 만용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자존심을 세우려고 싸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기에 또 욕되게 하였기에 용기를 내어 싸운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짓을 짓밟고 멈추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중 제3계명이 출애굽기 20장 7절에 나와 있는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사람의 욕심이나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함부로 사용하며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용기 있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본문 상황은 남유다의 극심한 혼란 시기였습니다. 유다의 6대 왕 아하스가 죽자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유대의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북이스라엘 아합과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 자라난 아달랴가 유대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불보듯 뻔했습니다. 바로 바알 신앙이 온 유대에 물들게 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왕의 정적들을 죽이고 또 피비린내 나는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어제 본문이죠. 역대하 22장 10절입니다. 그때 한 용기 있던 여인 여호사밧, 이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 재판관이시다라는 이름입니다. 여호사밧이 용기를 내어 아하스의 아들 요아스를 죽음에서 구해냅니다. 이렇게 용기를 내었던 여호사밧으로 인해 다윗의 왕조의 불씨가 남은 것입니다. 그녀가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여호사밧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였기 때문입니다. 이달랴는 여호람에게 시집을 와서 악을 행했는데 오히려 그의 딸 여호사밧은 제사장에게 시집을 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녀는 이름대로 세상을 재판하는 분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생각으로 살았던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용기를 통해 남유다에 꺼져가던 다윗의 혈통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무나 이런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사장 여호사밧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러한 용기를 내서 왕자를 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용기를 냈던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여호사밧의 남편인 여호야다 제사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제사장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이달랴의 사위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왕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내로부터 조카 요아스를 지켜낼 수 있었고 조카 요아스를 성전에서 길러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성전은 그래도 아달랴의 통치에서 그나마 안전한 곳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달랴가 유다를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제사장 여호와는 용기를 냅니다. 23장 1절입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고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은 목숨을 걸고 혁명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 혁명이 실패하면 다윗의 왕조뿐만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숨도 위태로웠지만 그들은 용기를 낸 것입니다. 그들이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었고 대의 명분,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기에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혁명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아달랴를 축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의 용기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통치가 유대 땅에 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용기를 내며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할 때 용기를 내어 그런 일을 멈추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두렵고 떨리는 일이지만 용기를 내야 할 때 용기를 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지켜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용기를 내면 그 용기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기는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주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 세력과 저항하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 동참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여호사밧과 여호야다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향해 용기를 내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용기 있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언약 백성들이 되어 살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사브앗과 여호야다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하오니 하나님, 우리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시대를 분별하며 용기를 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언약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